중점 정리야. 삼각형의 중점 정리라고 부르거든. 이게 뭐냐면 이런 거야. 삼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삼각형이 있는데 얘를 나눈 두 점, 그러니까 두 변을 똑같이 나눈 점 있죠? 중점. 얘를 찍고 얘랑 얘도 똑같이 나눠서 중점을 찍어요. 그래서 얘를 쫙 연결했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몇 대 몇이에요? 1대 2죠. 얘도 몇이 돼요? 1대 2죠. 그죠? 가운데 이 낀 A라는 각이 공통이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삼각형 ADE하고요. 삼각형 ABC하고 닮았어요. S, A, S 닮음이에요. 다시 얘기하지만 첫 번째 AD 대 AB 하고요. AE 대 AC의 비율이 같고요. 두 번째 각 A가 뭐라고요? 공통이거든요. 자, 몇 대 몇으로 갔냐면 1대 2로 같아요. 그래서 닮음이 되면 선생님이 결론적으로 뭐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DE하고 BC가 어떤 관계가 된다 그랬죠? 평행하다고 앞에서 다 배웠잖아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얘네들이 평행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얘가 1대 2이기 때문에 DE가 A 센티미터면 BC는 몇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2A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이게 첫 번째 1번이고요. 결론 1번이고요. 2번은 DE의 길이는 늘 BC의 반이라는 거예요. 이게 삼각형의 중점 연결의 정리예요. 중점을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만들면 닮음이 나오고 1대2의 닮음비를 늘 갖는 거죠. 그래서 늘 짧은 변은 긴 변의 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늘 DE하고 BC는 평행이 되고요. 이해되죠? 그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필기할게요.
그
자, 그럼 문제 풀어봐, 이제.
네?
자, 해볼게요. 이건 이제 첫 번째 선생님이 이제 이거는 무슨 경우를 얘기한 거냐면요. 좀 이따가 추가로 써놔요. 얘는 선생님 뭐 얘기한 거냐면 이제 A, D하고요. D, B하고 같고요. 그죠? A, E하고 E, C하고 같을 때 얘기한 거예요. 그죠? 그때 이제 1대 2가 되니까 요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얘기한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삼각형이 있는데 얘를 중점을 이렇게 연결, 둘을 1대1로 나눈 거예요. A, B, C, D 이렇게. 그리고 E, D, E하고요. B, C가 평행해요. 똑같죠, 실은. 근데 조건이 두 가지만 주어진 거예요. A, D하고요. D, B가 같고요. 그 다음에 D, E하고요. B, C가 평행해요. 그래도 역시 뭐예요? 그래도 삼각형 ADE하고요. 삼각형 ABC하고요. 닮았어요. 왜냐면 얘가 공통이고요. 얘하고 얘하고 동위각의 크기가 같거든요. 그래서 1번 각 ADE하고요. 각 ABC하고요. 같고요. 왜? 동위각이니까. 맞죠? 두 번째는 각 A가 공통이거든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는 A, A 닮음이 돼요. 이해됐죠? 따라서 얘랑 1대1이면 얘도 1대1이 될 거고요. 맞죠? 맞죠? 얘네들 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1대2가 되면요. 얘도 1대2가 되겠죠. 이해됐죠? 자, 결론은 자, 따라서 성질이니까 우리가 지금 뭘 배우고 있냐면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다라고 얘기해줬죠. 이렇다라고 얘기해줬어요. 둘이 평행하다, 반이다. 여기서는 세 번째 AE하고요. EC의 길이도 같다라는 결론 낼 수 있어요. 이해됐죠? 여기까지도 필기할게요. 위에 요것도 써주세요. 아까 선생님 조건 안 썼어요. 1대. 자, 밑에도 써요. 이제 여기. 시작.
이제 문제 풀어봐. 답 맞춰야지. 자, 이제 문제 풀어볼게. 자, 얘가 요 삼각형 보면 돼. 요 삼각형가 되니까 여기도 1대 2가 될 거예요. 맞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볼 수 있어요. 얘를. 이 삼각형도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얘랑 얘랑 평행하고요. 동위각 동위각 같으니까 닮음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1대 2면 여기도 1대 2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은 A 대 2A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대 2니까 1대 2는 2A 대 A 플러스 9 하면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거는 DG이기 때문에 얘는 2 곱하기 A 구하면 돼요. 그러면 4A는 A 플러스 9, 3A는 3이니까 A는 1이 되겠죠. 따라서 DG의 값은 2 곱하기 1이어서 2cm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중점을 연결한 닮음을 찾는 거예요. 1대2 닮음을. 이해되죠? 응. 자, 29-2번은 되게 많다. 요 관계를 요렇게 살펴보면 중점이기 때문에 여기가 1대 2야. 그러니까 여기도 1대 2의 관계니까 PS의 길이가 28의 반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14. 그 다음에 요쪽 반대편에서 요렇게 봐도 1대 2의 관계죠. 중점 정리이기 때문에 1대 2. 그럼 1대 2니까 SR의 길이도 24의 반이구나. 따라서 SPQR 둘레는 14 더하기 12 더하기 14 더하기 12가 되겠네. 그지? 그러면은 40, 52 이렇게 되겠다. 52. 52cm.